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, 가장 큰 기적은 변화된 당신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가장 큰 기적이 무엇인지 아시나요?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도 소경이 눈을 뜨는 것도 놀랍지만 사실 그보다 더 놀라운 기적은 바로 당신의 변화된 삶입니다. 지금 구독 and 좋아요 알림 누르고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함께 기도까지 나누세요. 분명 당신의 마음에 주님의 손길이 닿을 것입니다. 어느 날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. 주님, 우리가 본 기적 중에 가장 큰 것은 무엇입니까? 예수님은 잠시 미소 지으시고 제자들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너희가 보았던 기적들보다 더 큰 기적은 바로 변화된 사람의 마음이란다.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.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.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당신은 알고 계셨나요? 주님은 당신의 상처 많던 과거까지 새롭게 빚으셔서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계십니다. 당신이 넘어지고 쓰러질 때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 함께 계셨습니다. 그리고 부드럽게 말씀하십니다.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. 그러니 너도 너 자신을 포기하지 말아라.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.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. 사람들은 기적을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. 그러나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기적은 상처 많던 당신의 마음이 주님 안에서 부드럽게 변하고 다시 사랑을 품게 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. 그것이 세상 그 어떤 기적보다 가장 큰 기적입니다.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? 소리 내지 않으셔도 좋습니다. 조용히 마음으로 따라오세요. 주님, 저의 완고했던 마음을 만져주시옵소서. 이전의 상처와 두려움으로 닫혀있던 제 마음을 열어주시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새 마음으로 저를 다시 살아가게 하소서. 저의 삶이 주님의 가장 큰 기적이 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댓글에 아멘 남겨주시고 우리 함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요.